어느 날 서울의 오래된 골목 한켠에서 하얀 얼굴의 소녀가 김치찌개의 냄새를 따라 걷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배가 고파서였을 뿐이었어요. 아무도 없는 고시원 방 안, 익숙치 않은 언어, 익숙치 않은 표정들. 길거리에 스치는 말소리는 모두 낯설고 노란 가로등 아래서 서성이는 내 그림자만 유일하게 나와 함께 있었죠. 나는 독일에서 온 고아였습니다. 20살. 엄마도 아빠도 없이 자란 나는 늘 혼자였고 혼자인 것에 익숙해져야 했습니다. 가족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그저 교과서에서 배운 단어처럼 느껴졌고 따뜻함이라는 감정은 내겐 사치처럼 느껴졌죠. 그런 내가 어떻게 서울에서 누군가의 딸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어요. 학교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던 길, 배는 고프고 지갑엔 동전 몇 개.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코끝을 스치는 냄새는 참을 수 없이 따뜻했어요. 매캐한 듯 하면서도 익숙하지 않은 향, 그건 나중에 알게 됐죠. 김치찌개였다고. 그리고 그 냄새를 따라 걷다 보니 어느 오래된 가정집 앞 낡은 대문 앞에 서 있었어요. 그 순간 문이 열리고 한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작은 몸집에 허리가 살짝 굽은, 하지만 눈빛만은 부드럽고 맑은 분이셨죠. 학생, 밥은 먹었어? 그 한마디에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말이 통하지 않아도 눈물이 나서 말문이 막혔어요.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었던 걸까? 그 단순한 문장 하나가 가슴 깊숙한 곳을 쿡 찔러왔어요. 나는 고개만 끄덕였고 그 할머니는 나를 조용히 집 안으로 이끌었어요. 작은 주방, 허름한 식탁 위에 놓인 따뜻한 밥 한 공기, 그리고 빨간 국물 속에 익은 두부와 김치. 그게 내 인생 첫 번째 가족의 밥상이었습니다. 그날 밤 내 마음 한가운데 뭔가가 조용히 내려앉았습니다. 추운 겨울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보다 더 따뜻한 것이 그 집 안에 있었어요. 그건 전기 난로나 핫팩이 아니었고 단지 밥 한 숟가락을 건네며 천천히 먹어, 뜨거우니까라고 말해주던 그 한마디였죠. 그날부터 나는 매주 그 골목을 찾아갔습니다. 할머니는 내게 김치찌개만 준 게 아니라 매주 한 접시의 정과 한 그릇의 따뜻함을 나눠주셨어요. 시간이 지나며 나는 어느새 할머니의 손에 익숙해졌고 할머니는 내 이름을 한국식으로 불러주기 시작했어요. 수빈아, 오늘은 된장찌개다. 수빈. 내가 처음 들어본 한국 가족 안에서 불린 이름. 그리고 나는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어요.
가족이란 피로 맺어지지 않아도 된다는 걸. 진심은 국적을 넘고 정은 언어 없이도 전해진다는 걸. 당신은 누군가에게 가족이 되어본 적 있나요? 혹은 누군가가 당신에게 내 가족이 되어줘요 라고 말한 적 있나요? 만약 그랬다면 당신은 이미 가장 따뜻한 기적을 경험한 겁니다. 이 이야기는 그런 기적을 직접 경험한 한 독일 소녀와 한 한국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김치 한 접시 그리고 따뜻한 손길에서 시작된 가장 아름다운 가족 이야기. 지금부터 그 특별한 사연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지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따뜻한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처음엔 매주 화요일 저녁이 되면 그 집으로 가는 일이 나만의 작은 비밀이었습니다. 세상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한국어도 아직 서툴고 내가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받는 일이 어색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화요일 저녁만큼은 내 하루가 기다려졌습니다. 낡은 골목 주황빛 가로등 아래로 김치찌개 냄새가 퍼질 때면 마치 내 집에 돌아온 듯한 포근함이 느껴졌어요. 할머니는 항상 똑같은 말로 나를 반겨주셨죠. 왔니? 오늘은 감자조림도 했단다. 네가 좋아하잖아. 사실 내가 감자조림을 좋아한다고 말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단지 어느 날 젓가락이 자주 가는 걸 눈여겨보셨던 거겠죠. 그때 알게 됐습니다. 사랑이라는 건 크게 말하지 않아도 조용히 관찰하고 기억하는 것이라는 걸요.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자연스럽게 할머니와 부엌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그저 옆에 앉아 김치를 자르는 걸 바라보던 것에서 이제는 함께 깍두기를 버무리고 파를 다듬고 쌀을 씻는 일이 당연한 하루가 되었죠. 할머니는 늘 말씀하셨어요. 밥은 말이야, 사람의 마음을 담는 그릇이란다. 너한테 줄 때 내 마음도 같이 담기는 거지. 나는 그 말이 처음엔 무슨 의미인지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작스레 독일에 있는 복지시설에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안나, 너를 키우던 담당 선생님이 돌아가셨어. 그 편지를 받고 나는 멍하니 앉아 있었고 손에 힘이 풀려 젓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조용히 내 손을 잡으셨어요. 울어도 돼. 여긴 내가 울어도 되는 집이야. 그 한마디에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무너졌습니다. 나는 소리 없이 울었고 할머니는 내 등을 토닥이며 따뜻한 유자차를 끓여다 주셨어요. 그날 밤 작은 주방 식탁 앞에서 내 눈물과 김치찌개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할머니는 조심스레 내게 물으셨어요. 안나야, 혹시 너 우리 집에 더 오래 머물래? 그날 이후 나는 정식으로 할머니 댁에서 살게 됐습니다. 학교 수업이 끝나면 시장을 같이 돌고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면 내가 대신 들고 이제는 서툴게나마 김치도 혼자서 담글 수 있게 되었죠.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어릴 적엔 단 한 사람의 이름도 외울 수 없었던 내게 이제는 할머니라는 단어가 하루에도 수십 번 떠오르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리고 어느 날 나는 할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제가 진짜 손녀가 될 수는 없을까요? 할머니는 조용히 나를 바라보시더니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셨어요. 그럼 너는 이미 내 손녀야. 그거 종이에 쓰여 있진 않아도 우리 마음엔 이미 적혀 있잖니. 그 순간 나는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나는 진짜로 누군가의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작은 절차를 거쳐 법적 가족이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내 이름 옆에 작게 손녀라는 단어를 적어주셨고 나는 그 종이를 내 가장 소중한 물건처럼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후로 우리는 모든 명절을 함께 보냈고 매년 생일에는 내가 독일식 케이크를 만들고 할머니는 떡국을 끓여줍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작은 양초를 켜고 조용히 서로의 손을 잡고 말없이 웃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외국인이 한국에서 가족을 만들 수 있나요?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합니다. 네. 한국은 사람의 마음을 가장 따뜻하게 안아주는 나라예요. 할머니는 내게 김치만 주신 게 아니에요. 그분은 내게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처음으로 알려준 사람이에요. 그 후로 나는 한국에 남아 입양 문화와 보호아동 인식 개선 활동을 시작했어요. 나처럼 혼자인 아이들에게 누군가 먼저 손 내밀어주면 세상은 조금은 따뜻해질 수 있다는 믿음으로 이제는 할머니가 김치를 담글 땐 내가 옆에서 도와드리고 가끔은 내가 먼저 앞치마를 두르고 된장을 푼 국을 끓입니다. 그 국을 마시며 할머니가 말하셨어요. 이제는 내가 나를 챙겨주는구나. 나는 대답했죠. 그건 원래 가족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날 아침 서울의 겨울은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눈은 내리지 않았지만 바람이 매서웠고 골목마다 스산한 적막이 감돌았습니다. 나는 늘 하던 대로 할머니 집 대문 앞에서 초인종을 눌렀지만 아무런 인기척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화요일이었고 평소 같으면 김치찌개 냄새가 문틈 사이로 흘러나왔어야 했죠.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어쩐지 문이 잠기지 않았고 신발장 앞에는 할머니의 슬리퍼 한 짝이 조용히 벗겨져 있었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맨발로 문을 밀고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어디 계세요? 거실 바닥에는 흩어진 약봉지와 바닥에 엎질러진 유자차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침대 옆 조용히 쓰러져 계신 할머니의 뒷모습. 나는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달려가 그분의 이름을 수십 번 불렀고 손을 붙잡고 울면서 말했어요. 할머니, 제발 눈 좀 떠주세요. 제발요. 그날 나는 처음으로 누군가를 잃는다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실감했습니다. 긴급 이송된 병원. 하얀 복도, 멀리서 들리는 응급처치 음성. 그리고 의사가 말했습니다. 일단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연세가 있으시고 지병이 있는 분이라 앞으로는 혼자 사시기 어려우실 겁니다. 나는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내가 더 일찍 오지 않았더라면, 그날 문을 안 열었더라면 모든 가능성이 칼처럼 내 가슴을 베었습니다. 그때 간호사가 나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보호자 되시죠? 이름을 적어주세요. 나는 펜을 들고 하얗게 비어있는 보호자란에 내 이름을 적었습니다. 보호자 안나 슐러. 그 한 줄이 내 인생의 새로운 문장이 되었습니다. 며칠 후 의식이 돌아온 할머니는 내 얼굴을 보자 처음으로 흐느끼듯 웃으셨습니다. 안나야, 너 왔구나. 나는 눈물을 머금고 말했어요. 할머니, 앞으로는 제가 꼭 옆에 있을게요. 이제 혼자 두지 않을게요. 할머니는 말없이 내 손을 잡으셨고 그 작은 주름진 손의 떨림이 내 가슴을 울렸습니다. 며칠 뒤 우리는 작은 테이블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꺼내어 할머니 앞에 놓았습니다. 이건 제가 준비한 위임서예요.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법적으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할머니는 내 손을 바라보며 잠시 말을 멈췄다가 작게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래. 네가 있어줘서 정말 고맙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안나야, 너 혹시 기억나니? 처음 김치찌개 줬을 때 너 한 그릇 다 비우고 이게 무슨 음식이에요? 라고 물었잖아. 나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응, 그때는 너무 낯설었는데 이젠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하셨습니다. 그때 알았단다. 이 아이는 언젠가 내 손녀가 될 거라는 걸. 그리고 몇 주 뒤 나는 함께 병원 복도를 걷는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응, 말해봐라. 나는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할머니, 저랑 정식으로 가족이 되어주세요. 그 순간 할머니의 눈에 맑은 눈물이 고였습니다. 안나야, 넌 이미 내 가족이지. 그걸 종이에 써야 하니? 그래도요. 세상에 말하고 싶어요. 우리가 서로의 가족이라고. 그해 봄 작은 민원실에서 우리는 함께 서류에 사인을 했습니다. 안나 슐러 박수빈. 내 이름은 그렇게 두 사람의 마음을 담아 새로운 가족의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젠 내가 할머니의 보호자이며 손녀이며 딸이었습니다. 며느리 같은 손녀가 된 내게 할머니는 마지막에 짧은 편지를 한 장 써주셨습니다. 수빈아, 나는 평생 누군가를 키워본 적도 가족에게 속한 적도 없었단다. 너를 만나고 나서야 내 삶에 진짜 온기가 찾아왔단다. 고맙고 또 고맙다. 내 생의 마지막 식탁에 네가 함께 해줘서. 나는 그 편지를 읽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란 마음으로 맺어지는 거라는 걸. 피보다도 더 따뜻하고 깊은 것이 사랑이라는 걸요. 지금도 가끔 그 첫날의 식탁이 떠오릅니다. 낯설었던 김치찌개, 서툰 웃음, 그리고 조용히 숟가락을 내밀던 할머니의 손. 그 손 하나가 내 삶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손을 붙잡은 나는 이제 또 다른 누군가에게 내 손을 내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 방 책상 위에는 작은 액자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한국 전통 한옥 마당에서 할머니와 나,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만든 반찬이 정갈하게 놓인 식탁 위에서 웃고 있는 모습. 그 사진을 볼 때마다 나는 그때 그 겨울, 그 따뜻한 김치찌개의 향기를 떠올립니다. 어쩌면 그 한 끼 식사가 내 인생을 바꾼 출발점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묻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머니와 가까워질 수 있었나요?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럴 때마다 나는 아주 짧게 대답합니다. 사람 마음은 언어보다 먼저 통하거든요. 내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나는 외로웠고 어떻게든 견뎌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를 만나고 나서야 나는 알게 되었어요. 사람이 사람을 통해 다시 살아갈 힘을 얻게 된다는 걸요. 내가 줄 수 있는 것이라곤 서툰 한국말과 조금 어색한 미소뿐이었지만 할머니는 그런 나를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이라는 거였겠죠. 이제 나는 그 따뜻함을 다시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한국에 남아 보호아동과 입양을 기다리는 아이들을 위해 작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내가 받은 사랑을 조금씩 돌려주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매년 겨울이면 우리는 같은 김치찌개를 끓입니다. 그 안에는 특별한 비법이 들어있죠. 마음을 먼저 넣고 끓일 것, 기다려줄 것, 그리고 절대 혼자 먹지 말 것. 사람이란 말이다. 밥을 함께 먹어야 진짜 가까워지는 거야. 할머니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제 그 의미를 너무 잘 알게 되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할머니라는 단어는 그냥 가족의 호칭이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이 되었거든요. 우리는 종종 TV도 켜지 않은 채 그저 함께 앉아 조용히 밥을 먹습니다. 그 침묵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소란스럽지 않지만 아무 말도 없어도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는 시간. 그게 바로 가족이라는 걸 나는 이제 알고 있어요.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 혹시 오랜만에 연락하지 못한 누군가, 함께 밥을 먹어본 지 오래된 가족, 혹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속에 늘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작은 안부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 한 통의 연락, 그 한 끼 식사가 누군가에겐 삶을 바꿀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할머니와 나는 서로가 없었다면 서로의 겨울을 어떻게 버텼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겨울이 가장 따뜻한 계절이 되었습니다. 그 안에 밥이 있고 웃음이 있고 진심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살게 하는 이야기. 그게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가족은 반드시 같은 피를 나눈 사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건네는 사람, 기억을 함께 나누는 사람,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우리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세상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장소에서 그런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마치 서울의 골목 어귀에서 김치찌개 냄새를 따라 걷다가 할머니를 만난 나처럼요. 할머니가 어느 날 내게 쓴 편지 한 장. 내가 가진 가장 큰 복은 늦게라도 너를 만났다는 거란다. 수빈아, 너는 내 인생에 찾아온 가장 따뜻한 봄이야. 그 글을 읽을 때마다 나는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눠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살린 이야기. 사랑이 국경과 언어를 넘어 가족이 된 이야기. 오늘도 그 이야기를 전하며 또 누군가에게 따뜻한 마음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조용히 스며들었다면 아마 여러분도 누군가를 떠올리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지금 따뜻한 밥 한 끼 함께 먹고 싶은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혹은 한동안 연락하지 못한 부모님, 먼 곳에 있는 친구, 혹은 언제부터인가 멀어져 버린 나 자신 말이에요. 이 영상을 만들며 저희는 한 가지를 깊이 느꼈습니다. 진심이 담긴 이야기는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움직이게 한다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가 그저 하나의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온기가 되어 하루를 다르게 시작하게 하는 힘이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영상이 끝난 뒤 이야기 속 할머니처럼 또 수빈처럼 누군가에게 조용히 다가가 "괜찮아? 라고 말해보고 싶으셨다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저희는 단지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세상 어딘가에서 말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작은 손을 내밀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한 손길들이 이 채널을 통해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채널의 구독 버튼은 단지 숫자가 아닙니다. 그건 바로 당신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표시이자 이 감정에 공감한다는 진심의 표현입니다. 좋아요는 잘 들었다는 응원의 마음이고 댓글은 나도 그런 경험이 있다는 따뜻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다음 이야기도 놓치고 싶지 않다는 소중한 연결의 약속입니다. 이야기가 끝났다고 감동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작은 손짓 하나가 또 다른 사람에게 누군가 나를 이해해주는구나 하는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닫기 전에 잠시만 손가락을 움직여주세요. 구독 버튼 꾹, 좋아요 한번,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이 작은 클릭이 우리 모두에게 더 큰 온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될 거예요. 다음에도 또 누군가의 삶 속에서 작은 기적처럼 피어난 그 따뜻한 순간들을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그때도 여러분이 이 자리에 함께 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이야기, 그 이야기를 함께 듣고 함께 나누고 싶은 당신. 지금 구독해주세요. 우리 계속 같이 걸어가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따뜻하길 바랍니다.